현관문이 열리며
민수야, 누가 왔나 좀 봐라.
오빠 정말 오랜만이에요.
어, 수연이, 너 월스트리트 갔다더니.
네, 휴가라 잠시 들어왔는데 이모님 뵙고 싶어서요.
어머님의 표정이 환해지시고 남자는 아내를 포개시키기 위해 부르고 여자는 요리하다 급하게 뛰어나오는데
얘는 내가 어릴 때부터 이웃에서 살던 학교 후배야.
미인이시네요. 부러워요.
겉으로는 칭찬하지만 어딘가 탐탁지 않은 표정인데
그런데 오빠는 잘 나간다고 들었는데 언니는 가정주부셨네요. 의외예요. 네, 혹시 경단녀세요? 그런데 조심하셔야겠어요. 제 사촌 언니도 결혼하고 집에만 있다가 남편이 같은 직장 젊은 여자 만나서 이혼했거든요.
여자의 얼굴에 상처받은 기색이 역력하지만 저녁을 함께 먹기 위해 식사 준비를 하고 손님이 남자 옆에 앉으려 하자
너 저쪽 앉아야지. 여기 내 아내 자리야.
왜 거기 못 앉아? 손님인데.
편하게 앉으면 되는 거 그냥 앉아요.
전 오빠 옆에 앉던 게 습관이 되었나 봐요.
라고 말하곤 달갑지 않게 자리를 바꾸는데
이 집 인테리어 그대로네요. 추억 돋아요. 저 소파에서 오빠랑 같이 예능 보면서 깔깔거리던 게 엊그제 같은데.
옛 추억을 떠올리며 남자를 쳐다보는 손님.
그러게 예전에 동네 사람들이 너희 둘이 썸 탄다고 놀렸잖아.
아내가 남편에게 반찬을 집어주자
헐, 은미 언니 뭘 모르네. 오빤 고기라면 사족을 못 쓰는데 왜 야채만 먹이세요?
마치 남자의 취향을 더 잘 안다는 듯이 말하며 직접 고기를 집어주는데
그래, 고기 먹여야 힘나지. 우리 애가 너 같은 애랑 결혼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다정하고 똑똑하고 돈도 잘 벌고 얼마나 든든해.
두 부부의 표정이 굳어진 것 확연히 보이는데
그래. 나 예전에 편식이 심했지. 고기만 먹으려 했고. 근데 은비랑 결혼하고 나서는 안 가려. 건강관리를 제대로 하게 됐거든. 그리고 인테리어를 안 바꾼 건 내가 고집한 거고. 소파 안 바꾸는 건 은비가 알뜰하게 살림해서 그런 거야.
쟤 가정주부 백수잖아.
은비가 왜 직장을 그만뒀는지 잊으신 거예요?
글쎄요, 오빠가 잘 버니까.
은비는 방송국 다녔었지. 그런데 엄마가 고혈압에 심장병으로 병원에 실려갔잖아. 나중엔 당뇨까지 오자 시어머니를 본인이 직접 돌보겠다고 좋은 직장 그만뒀거든. 그게 어떻게 그냥 집에만 있는 거야? 우리 가족 위해서 희생한 건데.
아, 그게.
그리고 이 사람 이름은 은비야. 함부로 다른 이름으로 부르지 마. 더 이상 여기서 밥 못 먹겠어. 은비야, 우리 나가서 먹자.
남자는 여자의 젓가락을 놓게 하고 그 손을 잡고 같이 일어나는데
나에게 누가 소중한 사람인지는 내가 가장 잘 알아. 은비는 내 여자이고 누구든 함부로 하면 내가 못 참아.
식사하다가 어디가?
오빠.
아내를 지키는 남편의 당당함이 시원했다면 좋아요와 구독.